뭐요? 뭐요?
아따, 환장하겠네.
컴퓨터를 해킹한 컴퓨터의 악성 전산망
뉴스에서 랜섬웨어 피해 사례가 많이 보도되지만 나와는 먼 이야기처럼 들리시죠? 하지만 생각보다 매우 밀접하게 노출되어 있고요. 한번 걸려보시면 밤잠을 설치고 치가 떨립니다. 그래서 간접 체험을 하실 수 있도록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감염 경로는 매우 다양하게 있는데요. 그중 하나가 바로 이메일에 첨부된 파일 실행입니다. 모든 회사에서 진행하는 입사 서류 접수 과정에서 이러한 메일을 받으실 수 있는데요. 큰 문제는 없어 보이죠? 그런데 말입니다. 무심코 첨부 파일을 실행하면 한글, 워드, 메모장, 파워포인트, 엑셀, 이미지 등 모든 문서 파일이 암호화되어 열 수 없게 됩니다. 대박이죠? 배경 화면은 홈쇼핑같이 카운터가 실행이 되면서 마감 압박을 주고 비트코인을 보내지 않으면 영원히 소중한 문서를 열 수 없다고 협박을 합니다.
으따 걸쩍지근하구만.
또한 친절하게 지금의 상황과 해결 방법을 알려주는 문서도 제공합니다. 아니, 문서 파일을 실행했을 뿐인데 이렇게 될 수 있냐고요? 그럼 저도 질문이 있습니다. 아까 실행한 파일이 문서 파일이 맞나요? 아이콘은 피디에프 또는 워드 파일 같이 보이죠? 하지만 확장자를 보시면 피디에프 또는 도씨가 아닌 이엑스이입니다. 네, 맞습니다. 문서 파일이 아니고요. 응용 프로그램 실행 파일이죠. 진짜 문서 파일과 비교를 해볼까요? 워드 파일의 파일 형식을 보시면 마이크로소프트 워드 문서라고 표시가 됩니다. 반면 문제의 첨부 파일은 아이콘만 워드 파일을 사칭한 응용 프로그램입니다. 피디에프 파일도 마찬가지죠. 진짜와 가짜를 구분하실 수 있나요? 랜섬웨어에 감염되셨다면 직접 해결하려고 노력하지 마시고요. 신속하게 랜선을 뽑고 무선 연결을 끊어 오프라인 상태를 만들거나 시스템을 종료합니다. 이후 전문가를 찾아 도움을 요청하시면 됩니다. 일단 랜섬웨어에 감염되면 암호화된 파일을 복호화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윈도우에서 기본으로 제공하는 시점 복원 또는 이미지 복원을 진행해도 암호화된 파일은 그대로인 경우가 대부분인데요. 결국 별도의 백업본이 있으시거나 전문 백업 솔루션을 사용하지 않는다면 소중한 파일을 복원할 방법은 거의 없습니다. 아, 비트코인을 보내면 된다고요? 안타깝지만 비트코인을 보내면 복호화키를 받을 수 있다는 계약서나 보증서는 없습니다. 일반 사용자가 진짜와 가짜 파일을 구분하기 힘들기 때문에 현실적인 랜섬웨어 예방책은 백신 프로그램 설치가 답입니다. 무심코 실행하셔도 이렇게 자동으로 실행 중지, 파일 격리, 제거 작업을 진행, 시스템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추가로 든든한 보험은 백업입니다.
물론 백신을 설치하셔도 실시간 감시를 비활성화하거나 최신 디비로 업데이트가 안 된 경우 감염이 되실 수 있고요. 어, 불법 소프트웨어를 다운로드 받거나 설치, 정품 인증을 받으실 때 백신을 비활성화하라는 가이드를 경험해 보셨죠? 이러한 행동이 얼마나 위험한지 판단해 보셨으면 합니다. 혹시 의심이 되는 파일이 있다면 절대 실행하지 마시고요. 백신 검사 또는 관련 업체에 신고하여 검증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구독은 하셨습니까?